자, 이번에는 우리 본문 수업이야. 본문 수업 5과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빠르게 복습해 보고, 그리고 이미 거의 다 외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 말했지만 테스트 용지 같은 거 필요하면 개인적인 요청하면은 선생님이 PDF 같은 걸로 보내줄 수 있어. 파일을 카톡으로 보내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개별적으로 요청해도 되고, 또는 집에 프린트가 잘 안 된다 혹시라도 그러면은 학원에 인쇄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요청하고 선생님하고 이야기해서 와가지고 프린트 받도록 해. 자, 보자. Living without smartphones. 스마트폰 없이 산다라는 것은 living이 주어다, 그치? 이 수일치 그래서 중요하지. is가 돼. Living이 주어, 동명사 주어. 물론 to live 써도 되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주어. 마찬가지로 얘를 내가 가진 주어 구문으로 고치면은 It is difficult. It is difficult. 그대로 for 의미상 주어식으로 for 의미상 주어 for many of us these days 그대로 쓰고 to live without 이렇게 쓰면 돼. 뭔지 알지? To live without smartphones. 주어 부분을 맨 마지막에 쓴 거야. 물론 수업한 거니까 수업한 내용 펴가지고 확인해 보면 된다. 본문 우리 교재 3쪽에 있는 거 같이 보면 돼. 그리고 가주어 진주었을 때는 내가 웬만하면 to 부정사 여기에 동명사 되느냐라고 문법 시험에서 물어보진 않을 거야. 네, 동명사 부분은 내가 삼각형이라 그랬지. 된다고 보는 선생님도 있고 안 된다고 보는 선생님도 있다. 나는 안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 이게 좀 애매해. 내 생각을 가지고는 뭐라고 단정 지을 수 없어. 남의 다른 선생님들 생각을. However, 하지만 아참, 5과 기출 문제 보면은 문법이 거의 안 나왔거든. 근데 나올 수 있어. 배제하지 마. Unwise or too much use. 아까 우리 볼 때도 too much use지. Unwise. Unwise야. Wise 아니야. Unwise or too much. Many 아니고 much use of smartphones can cause various problems. Cause라는 단어, various라는 단어 우리 어휘에서 둘 다 봤다, 그치? 이 cause는 야기시키다야. 여기다가 happen 쓸 수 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하나만 더 happen을 쓰고 싶잖아? 봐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쓸 거냐면은 이거는 우리 저번에 수업에서 안 했다. Various problems를 주어로 가져갈 거야.
Various problems can happen. 다양한 문제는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쓰고 뭐 뒤를 when you use, you 었으니까 when you use smartphones, when you use our smartphones 막 이렇게 문장을 좀 바꿀 거야. 암기하라는 게 아니라 보라는 거야. When you use our smartphones unwisely, 이번엔 부사를 쓰겠지. Or too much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얘는 뭐뭐가 발생할 수 있다. 주어 다음에 동사, 자동사지, 자동사. 발생할 수 있다. 어때? 괜찮지? 이때는 목적어가 있고 뭐뭐를 발생시키다. 얘는 뭐뭐가 발생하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저번에 수업에서 이야기 안 했지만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야. 뭐 중학교 2학년에서 이까지 출제하진 않겠지만 우리가 이해한다는 입장에서 이 정도 알아두면은 좀 쓸만하지. 영어 공부에. 그 다음에 보자. Are you smombie? 너 smombie냐? 자, all around the world, 전 세계야. 전 세계에서 사람들은 walking around 주변을 걸어다닌다. Like zombies, 좀비들처럼 걸어다니고 있다. Like는 뭐뭐처럼이야. 요 alike 안 되고 like라 그랬어. Their heads are down. 머리는 떨어뜨리고 있고 their eyes are on their smartphones. 그리고 그들의 눈은 are on their smartphones. 그들의 스마트폰에 있다. We call such people smombies. 마찬가지로 call이라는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순서 바뀌면 안 된다 그랬다. 그치? Such people가 smombie 위치 말이야. Smartphone zombies. 이건 이제 동격을 표현하는 게 콤마와 마침표. If you are will 안 쓴다. If절 will 안 써. If you are a smombie라면 you can have various 다양한, various 다양한. 지나가면서 하나만 보너스로. Various라는 단어 자체는 a variety of라는 단어랑 동의어야. 이것도 엄청 중요한 기초 표현인데 다양한이야. 물론 이번 시험 범위에 니네 안 배웠기 때문에 안 나올 테지만 뭐 시험하고 상관없이 꼭 외워놔. Variety가 various의 명사야. 얘를 a lot of처럼 a variety of로 쓰면은 다양한이 돼. 다양한. 다양한 안전 문제를 가질 수 있다. 자, 이거는 안전 문제에 대한 이야기였지. 스마트폰의 안전 문제. You may not see a hole in the street. 길거리에서 구멍이 있는데 구멍을 못 볼 수도 있어. So 그래서 자, so 그래서네. 그래서 you may fall. 너는 넘어져서 and get hurt. 다칠 수 있다.
You may get into an, 자, get into를 쓴다. 자동차 사고를 나다는 get into를 써, 동사를. Get into a car accident too. So, 그래서 또 so 또 나왔네. So what can you do? 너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뭐뭐 하기 위하여. 이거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 그랬다. 이거 다른 말로 하면은 in order to나 so as to로 고쳤어도 돼. In order to prevent these problems. 이 문제를 예방하기 위하여. 물론 prevent 대신에 stop 써도 돼. To stop these problems. 괜찮다. It's simple. Simple. 간단한. Not difficult. Simple. Do not look at your smartphone. 스마트폰을 보지 마라. While을 썼네. While 다음 주어 동사. During 다음 명사. While you are walking. 물론 you are 빼서 while walking 쓸 수 있어. While you are walking. While walking. 지나가면서 you are 빼고 while walking 이렇게도 쓸 수 있어. 걷는 동안에 스마트폰을 보지 마라. While 여기에 while이 들어갔다는 자체가 중요한 거야. 이렇게 while walking은 출제 안 될 거야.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거야. 여기 너무 내려버렸다. 자, Do you have dry eyes or text neck? 너 안구 건조증이나 아니면 거북목을 가지고 있니? 이번에는 건강 문제야. 아까는 안전 문제. Smartphone can causes various health problems. 똑같이 봐봐. Various health problems can happen when you use smartphones. Because of smartphones 이렇게 쓸 수도 있지. 봐. Various health problems can happen because of smartphones. 스마트폰 때문에, because of겠지. Because of smartphones 때문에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자, 한번 내가 다시 한번 써볼까? 봐라. Various health problems. 혹시 이렇게 출제될까봐. Can happen. 여기는 cause가 아니야. 발생할 수 있다. 아까랑 똑같아. Because of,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 Because of smartphones. 이제 우리가 본문을 다 외웠다고 선생님이 생각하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거야.
자, one example is dry eyes. 안구건조증이다. When you look at your smartphone, 네가 여기다가도 자, 시간이 부사절에서 will 안 쓰지? 네가 스마트폰을 볼 때 you do not blink often. 너는 눈을 자주 깜빡이지 않는다. blink란 어휘. Then 그렇게 되면 눈은 feel dry. Feel 다음에 형용사 써라. 우리 아까 보면 기억나지? Feel 다음에 uncomfortable 형용사 썼던 거. Feel dry. 건조한다고 느끼게 될 거다. 이렇게가 첫 번째 문제. Another problem. 또 다른 문제는 you can have. 자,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which, that 생략. 네가 갖는 또 다른 문제는 is neck pain. 목의 통증이다. When you look at 똑같이 will 안 쓴다. Look down at your smartphone. 스마트폰을 아래로 내려다볼 때 the stress on your neck. 너의 목의 스트레스는 스트레스가 주어고 increases에 s 붙여. increases 증가하게 된다. Too much use of your smartphone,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은 스마트폰의 사용이라는 것은 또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 예시야. 너무 많은 문자 보내기라는 것은 이런 거 예시야. 스마트폰 너무 많이 쓰는 거 예시야. 예를 들어 이것은 can cause neck pain. 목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우리는 이것을 자, this가 목적어, text neck 거북목이라고 부른다. 순서 바뀌면 안 돼. We call this text neck. Here are some tips. RG tips가 복수니까 여기가 아니라 여기는 여기 동사 주어잖아. 여기에 뭐뭐가 있다 할 때는 for these problem 이런 문제에 대한 조언이 있다. For dry eyes에 대해서 try to try 다음 to야. 뭐뭐 하도록 노력해라. Blink often 자주 깜빡여라. For text neck 거북목에 대해서 move your smartphone up your eye level. 레벨은 높이야. 눈높이까지 스마트폰을 위로 올려라. Move up 어디까지? To your eye level까지. 얘를 이제 up to 이렇게 보는 선생님도 있을 수 있어. 이거 up to, move up to 이렇게 move up to. You can also do some neck stretching exercises. 목의 스트레칭 운동을 할 수도 있다. 자, how do you feel? 너는 어떻게 느끼게 되겠냐? How do you feel? 너는 어떻게 느끼겠냐? 자, 여기는 how를 써야 돼. Feel 다음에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형용사에 해당하는 건 how야. How do you feel when you don't have your smartphone with you? 너와 함께 스마트폰이 없다면 여기에 제발 yourself 쓰지 마.
전치사 다음에는 self를 쓰는 거는 숙어일 때만 써. 숙어 아니면은 이 전치사 다음에는 제기되는 느낌, 돌아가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self를 안 쓴다. With you. 다시 말하지만 다시 전치사 다음에 yourself처럼 self 쓰는 거는 네가 관용어구로 외우는 거. I did it myself 이렇게 뭐 for myself 이런 식으로 by myself, for myself 이렇게 숙어로 외우는 게 있어. 그거 이외에는 안 쓰는 거야. With you야. Do you feel nervous? 너는 긴장한다고 느끼니? 자, 어휘 잘 봐. Feel 다음에 형용사 썼다. Nervous, 긴장한. When your smartphone is not around. 네 주변에 스마트폰이 네 주변에 없을 때 around you, not around. Do you feel sad? 슬프다고 느끼니? 또 형용사 썼다. When you check your smartphone, 스마트폰을 확인할 때 그리고는 확인했는데 there's no text message, 문자 메시지가 없을 때 슬프다고 느끼니? 만약 대답이 yes라면 you may have smartphone addiction. 너는 스마트폰 중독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There are various, 자, are지 is가 아니고 things지. 다양한 것이 있다. You can do. 네가 할 수 있는 다양한 것. 뭐 하기 위하여? To prevent this. 이것을 막기 위하여 할 수 있는 다른 것이 있다. Prevent 대신에 stop 당연히 돼. Stop과 prevent는 거의 거의 바꿔 써도 돼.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urn off your smartphone. 너의 스마트폰을 꺼라. 물론 이 off가 뒤로 가서 이렇게 쓸 수 있지. Turn your smartphone off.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그치? 대명사일 때는 가운데지만 이렇게 명사일 때는 가운데 써도 되고 끝에 써도 돼. 요 뒤에다 써도 돼. 동사, 명사, 부사, 부사야. 동사, 부사, 숙어인 거. 대명사일 때만 turn it off로만 쓰지. Turn it off. Turn it off. 그치? 그 다음에 저번에 기출 보니까 이거 during이 됐더만 during 다음 명사 쓴다 그랬잖아. 아까 while 다음 주어 동사. During meals or meetings. 식사 시간 또는 회의 시간 동안에 you can talk to people. 너는 사람들과 대화를 할 수 있다. Instead of, instead of 다음에는 ing 쓰지. 그들에게 문자를 보내는 대신에, 문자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거 instead of 대신에 뭐도 쓸 수 있냐면은 rather than이라는 표현을 써도 똑같은 뜻이야. Rather than texting them. 이렇게 뭐 물론 rather than 쓰면 text them 쓸 수 있는데 그 뭐 몰라도 되고. 동의어야. 동의어. 저번에 기출에서 이것도 냈더만. 자, 우리 잠깐 끊었다가 본문 복습했는데 잠깐 끊었다가 저기 뒤에 교과서의 앞뒤 부분 또 듣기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빠른 속도로 복습을 할 거야. 혹시 워크북이나 이런 게 안 돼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완료를 꼭 해주도록 해.